아, 그런가요?
우리 유튜브 채널 이름 정했어. 어우야.
어우야, 어우야.
어우야.
어우야. 그 야한 것도 있는 거야?
뭐라고? 어우야.
얘 눈 풀린 거 아니야?
어?
피곤해?
아, 안 피곤합니다.
괜찮아?
네.
너 때문에 피곤해.
피곤하면. 나 때문에?
어우야.
됐어. 여기 괜찮지?
어우야.
이 유행어 되나?
맛있는데? 어우야. 야, 어우야, 어우야, 뭐하니?
그건 모르겠는데? 여우야?
아, 여우야.
이건 어때? 취했냐?
취했냐? 완전 구박하는 거야, 지금. <laughs>
<laughs> 취했냐? 네.
어우야.
<laughs> 너무 좋네. 취했냐? 아우야.
어우야. 아까부터 번호가 은근히 많이 하더라고.
근데 그런 멘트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?
근데,
자조 섞인?
약간 그런 쪽이었는데 지금 이쪽은.
아우야.
어우야. 너 앞으로 이런 거 하지 마.
아, 좋다.
어우야.
국물 먹어봐. 맛있어.
어우야.
어우야, 잘한다.
먹어봐. 한 입 해줘.
어우야.
어우야.
시원하지?
어우. 어머, 얘도 어우 하잖아.
어우야.
어우야.
아유, 좋아.
어우야, 이거 좀 괜찮고.
아우, 좋아.
뭘 먹든지, 어우.
어우야.
이야.
네, 나쁜 사람.
알겠습니다.
아는 것도 그냥 아는 거지.
<laughs> 이거.
알겠습니다.